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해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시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여러분을 알고 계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때에 인생이 바뀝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과의 사랑은 정말 더 어렵지요. 왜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할까? 이유는 하나님을 아는 감각이 죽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물체를 보려면 시각이 있어야 되고 또 소리를 들으려면 청각이 살아있어야 하잖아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아는 영적인 감각이 사람에게는 있는데 그 이 영적인 감각이 죽어있는 경우에는 하나님이 전혀 믿어지지도 않고 알게 되지도 않습니다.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으니까요. 왜 도대체 사람의 속에 있는 이 영적인 감각이 죽는 것일까요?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우리의 영이 죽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계신데도 전혀 하나님을 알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이 청결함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죠. 근데 죄가 바로 그것을 가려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시라고 권해드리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오신 우리의 구주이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게 된 겁니다. 그때부터 우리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우리가 죄를 사함받게 되니까 영이 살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이 믿어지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로워지게 되고 죄와 또는 죽은 영혼 때문에 우리를 지배하던 마귀의 역사가 우리에게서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시라고 그렇게 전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성경에 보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자신의 삶이 바뀔 뿐만 아니고 우리의 가정 전체가 구원을 받게 됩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죠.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정말 믿어지고 나면 그러면 예전처럼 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동안에 전도하고 기도하셨던 분들, 또 여러분에게 실제로 전도를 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어떤 때는 그분들이 귀찮게도 느껴지고 여러분에게는 어떤 때는 싫게도 여겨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왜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예수를 믿으라고 했는지를 여러분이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 인생이 바뀐 경험을 하게 됐거든요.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고 그리고 자신의 마음이 바뀌고 그리고 가정이 변화되는 엄청난 복을 실제로 경험했거든요. 그러고 나니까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 놀라운 복음을 전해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예수를 믿으라고 전도도 했고 또 다양한 그런 전도 매체가 여러분들을 오늘 여기까지 오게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예수님을 정말 영접하게 되면 여러분들도 다 그 놀라운 세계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을 영접하도록 그렇게 초청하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이 보는 이 영상에 나와 있는 그런 메일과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도록 잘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들은 여러분들을 도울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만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을 찾아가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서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서 더 알고 싶은 분들은 이어지는 동영상을 꼭 보시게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인간과 죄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더 많이 아시게 되실 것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모두가 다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믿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놀라운 변화된 삶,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